잠깐만만 셀리버리 한번 보도록 하지요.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셀리버리를 보면, 자, 금융투자에서 좀 들어온 음, 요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기관들 금융투자에서 어, 개인들 누가 판 거야 이거. 개인들이 아무튼 좀 약간 팔았던 음, 그런 어떤 부분에서, 자, 보면 셀리버리 디비형이 얘기한 부분을 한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러, 셀리버리 지난 보고서입니다. 유월 달에 내용에 대한 부분을 좀 공부하면 되겠죠. 캐나다와 한국에서 파킨슨병 치료제 아이씨피의 특허 등록을 완료했다. 야, 이 특허 등록에 대한 어떤 기대감 충분히 있었고요. 중국과 인도에서 심사를 진행 중이다. 사월에 어, 어드밴시스에 게시돼, Advances, 음, 요런 어떤 부분 논문 게재에서 아이씨피가 어, 혈뇌 장벽을 투과하고 손상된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걸로 알았다. 야, 미토콘드리아. 어, 옛날에 어디서 고등학교 때 공부하고 해서 <laughs> 미토콘드리아. 자, 그런 어떤 부분에서, 자, 아, 단백질 응집체를 억제하고, 어, 자, 아, 요, 어, S Y N U C L E I N E 응집 억제하고 세포 내 축적을 억제하는 세포를 보호하는 효과를 나타내기도 했다. 보면, 야, 이거 대단한데. 역시 효능이 뛰어난 아이씨피다. 자, 셀리버리 아이씨피는 결과를 근거로 뇌신경 질환 신약을 개발하는 제약사의 기술 협상. 어, 기술 협상. 야, 기술 협상 진짜, 기술 협상이 진짜 어마어마하죠. 보면 잠깐만요. 여기 한번 보면 셀리버리의 어떤 그 부분의 재료에 대한 부분을 보면, 어, 최근에 동물용소의 독성 실험에서 어, 독성이 검출 안 됐다. 요런 부분의 재료는 좀 나왔습니다. 음, 그런 어떤 부분에서 어, top, 음, 뭐 파이프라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지금 어, 셀리버리가 이게 재료가 팍팍팍 나올 때는 또 팍팍팍 나와요. 보면 시월 십구일 에프디에이 임상 가능성에 이런 어떤 가능성, 셀리버리 다케다의 후보 물질 이전, 어, 요 부분 공부했죠. 보면 그런 부분 앞으로 착착착 유월 이후에 뭐 요런 어떤 재료들이 좀 나왔다. 그런 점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T 제약사 공동 개발 중인 프리드리힐, 자, 아, 운동 실종증의 씨피에프엔의 조직 투과성 생물학적 효능의 milestone 이 단계. 아, 그죠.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완료했고, 프라탁신의 이러한 어떤 동물 롤모델의 씨피 효능을 진행. 잠깐만, 씨피 효능이 이게 이건가? 보면 씨피에 대한 부분. 자, 동물 효능은, 음, 자, 동물 효능은, 자, 이래서 제가 쩌리 유튜버인 것 같습니다. 음, 에프디에이 임상 가능성. 음.
자, 요거는 좀, 어, 요런 어떤 부분, 음, 좀, 자, 어, 요런 어떤 부분에서, 자, 음, 씨피에프엑스엔의 동물실험 결과에 따라서, 어, 약리물질 생체 내 전달 기술의 다른 적용 권한의 기술 이전 협상을 진행할 수 있다. 아, 그런 게, 이거 지금 착착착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한데, 지금. 코로나십구 치료제 목적 중인 개발 중인 중증 패혈증 치료제 아이씨피 면역 반응을 초래하는 사이토카인의 폭풍 억제하는 기전 시장이다. 야, 이거 진짜 에프디에이의 임상진흥의 글로벌 임상사 코방스와의 임상 허가 계획을 받. 야, 이거 진짜 나오면 지금 대박인데, 그쵸? 음. 코로나십구 발생한, 발생하는 급성 폐렴과 중증 패혈증의 치료 효과를 평가 중이다. 야, 이거 진짜 정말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와, 이거 진짜 셀리버리의 파이프라인이 요러한 어떤 부분이 되죠. 여러 파이프라인. 음. 자, 씨피 요 부분, 췌장암, 어, 고도 비만, 어, 나 비만, 나 살 많이 뺐어요. 근데 저는 고도 비만, 어, 급성 감염성 이런 부분. 자, 후보 물질, 어, 자, 다케다 제약, 음, 연구용 시약 분야, 다양한 파이프라인이 있습니다. 보면 이 개발되는 게 이게 굉장한 어떤, 어, 속도로 현재 좀 진행되고 있고, 뭐 호재에 대한 부분을 어, 또 나올 때는 또 팍팍팍 나와요. 셀리버리가 이게 워낙에 좀 저력이 있다 보니까, 어, 팍팍팍 또 나오니까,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아, 좀 이게, 어, 우리 형들이 지금 우리들이 보면 정말 어떤 그 구조대의 열망이, 음, 살짝 있, 있는데, 예, 저는 뭐 구조대가 문을 두드리면, 음, 문을 두드리면, 음, 어, 병원에 가겠습니다. <laughs> 저 고층 아파트에서 병원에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파트 셀리버리 아파, 고층 아파트는 제가 뭐, 아이, 자, 이거, 이거, 이거 고정권에 우리의 어떤 트라우마, 아, 여기서 재반등에 대한 부분, 야, 여기서 좀 꿈과 희망을 줬는데 그러다가 볼린저 하단선 넘어가네 이거. 음. 재반등에 대한 부분은 좀 나와주겠죠. 재반등에 대한 부분은 좀 나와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자, 거래량에 대한 부분 줄어들었고, 거래량에 대한 줄어들었고, 다시 거래량이 좀 터져주면서 올라가는, 어이, 터져줘, 야, 터져, 저, 요런 어떤 부분을 좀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자, 아, 월봉상 살펴보면 월봉상 뭡니까? 바로 오월선에 대한 부분, 음, 오월선에 대한 부분, 뭐 이런 식으로 오월선에 대한 부분 지켜주는, 자, 큰 상승, 어, 음봉, 어, 양, 음양, 음, 요렇게 해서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올라왔을 때는 이렇게 쭉 들어올릴 수 있는, 음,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어, 해볼 수가 있겠죠, 보면. 음.
자, 그런 어떤 부분에서 좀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음, 자, 아, 주봉. 아, 이제 다 왔어, 이제. 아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음, 자, 세력애들도 양심이 있다면 이제는 좀 반등을 좀 보여주겠죠, 보면. 음, 요런 부분은 또 절묘한, 어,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요 부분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요런 일선, 요 일선, 요 일선에 대한 부분에 툭 맞고 올려줄 수 있는. 자, 상단에 가장 큰 상, 상단은 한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요런 선. 음. 요런 선을 좀 다시 돌파되는 그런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면 좋은데요. 그쵸? 음. 근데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좀 시장 상황이 좀 턴을 많이 해줬으니까, 형들아. 보면 코스피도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고, 어, 코스닥도 어, 앞으로 좀 치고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시장 상황이 많이 턴했어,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우리, 우리의 셀리버리가 진짜, 어, 치료제만 나오면 진짜 대단하죠. 유럽의 코로나, 코로나 지금 장난이 아니죠, 지금 보면. 음, 전 세계가 지금 코로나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 거의 막바지인 것 같습니다. 자, 한은은 미국, 유럽처럼 코로나로 가계저축률 급증 전망. 자, 코로나로 인해서 가계저축률이 지속적으로 높아질 것으로 연구하다. 높아진 가계저축률 고착화되면 소비 부진이 이어지면서 수출에 대한, 네, 좀 약간 암울한 전망이 있고요. 어, 코로나십구로 사망자가 사십만, 야, 영국이 최다, 영국이, 영국의, 영국은 너무 개인주의자가 강하나 보면. 그러니까 아메리카 퍼스트의 어떤 그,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러한 어떤 어, 모습들이 여지없이 사라지는 측면이 되죠. 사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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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아. 미국 신종 코로나 감염증으로 인한 사십만, 야, 진짜. 이런 거 웃으면서 말하면 안 되겠죠. 아유, 참. 자, 코로나 걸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런 어떤 무서운 데에서 지금 살고 있는데, 어, 셀리버리가 정말 어떤 선방의 모습을 보여서, 음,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더 이상 코로나로 이렇게 사망자가 안 나오도록, 커피 한 잔 마실게요. 사망자가 좀 안 나오도록 좀 어떤 명약이 나오기를, 음, 명약이 한번 나오기를 손꼽아서 한번, 음, 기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런 어떤 부분에서 자, 상단과 어, 하단선 그러면서 힘을 모아주고 모아주고 모아주다가 눌려주면서 어, 요런 부분 수급이 팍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데요. 그쵸? 음, 그런 어떤 부분, 종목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 음, 기관들 금융투자 쪽에서 요런 어떤 부분, 요런 부분의 손매수가 이어진다. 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차츰차츰 좀 좋아지는 그런 어떤 분위기, 요런 부분은 좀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이, 주식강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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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 기다리는데 아직 안 오네. 아, 급등 주인을 기다리나요? 아, 예. 그럼 뭐, 어, 오지, 오지. 뭐, 보면, 우리 구조대 도착해야 되는데, 음, 이런 부분은 또, 어, 반등세가 나옵니다. 음, 반등세가 나올 때 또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아래 카페에서 좀 무료하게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